남성분들 슬슬 니트를 입을 시기가 다가온 듯한데요. 오늘은 니트 스타일링과 관리하는 법 좀 알려드립니다. 니트는 셔츠나 티셔츠와 레이어드하여 입으시면 점잖고 멋스러운 스타일 연출이 가능합니다. 셔츠 깃은 카라 부분이 밖으로 나오지 않게 니트 안쪽으로 넣어서 입으시면 깔끔하고 정결하게 보입니다. 또한 티셔츠를 받쳐 입으실 때는 티셔츠 넥라인이 니트 라인과 나란히 살짝 보이게 입으시면 선명한 실루엣 라인을 이루면서 보기 좋은 코디 모습이 연출됩니다. 일반적으로 바지는 슬랙스와 청바지 다 잘 어울리며 슬림핏 청바지에 상의는 루즈한 니트 스타일이나 거꾸로 잘 맞는 니트상에 요즘 유행하는 와이드한 돔 청바지를 코디하셔도 유행에 적당히 맞춰가는 조합이 될 듯합니다. 셔츠를 니트 안에 입으셨을 땐 팔끝단을 올려 셔츠단을 걷어서 입으시는 스타일도 멋스럽습니다. 그리고 니트는 관리가 매우 중요한 제품입니다. 관리 잘못하면 한 번 입고 못 입으실 수도 있습니다. 니트는 드라이클리닝이 제일 좋습니다. 전문적으로 세탁을 해주는 곳이니 당연하고요. 집에서 세탁하실 때는 손세탁이 좋습니다. 반드시 미지근한 물로 중성세제를 사용해서 주물럭주물럭 세탁을 해주셔야 하고요. 니트는 빠는 것보다 말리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일단 건조기는 절대 안됩니다. 니트는 열을 가하면 가장 많이 줄어드는 의류 소재입니다. 세탁하고 건조하실 때에는 수건 등으로 유자 물기를 제거하고 옷을 쫙 빼서 바닥이나 건조대에 말리셔야 합니다. 옷걸이에 걸어서 말리면 어깨 부분의 옷걸이 형태의 변형뿐만 아니라 젖어있는 물의 무게 때문에 마르면서 니트가 길게 늘어지게 됩니다. 여의치 않으시면 반 걸쳐서라도 말리셔야 합니다. 끝으로 판매를 하다 보면 보풀이 많이 난다고 하는 분들 많으신데요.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보풀이 안 나면 니트가 아닙니다. 니트 표면을 확대해서 보면 미세한 기모들이 있습니다. 이 털들이 온기를 머금어서 따뜻한 보온성을 갖는 것입니다. 미세털들이 표면에 올라와 있는데 있다 보면 먼지가 흡착되거나 털들끼리 엉켜서 보풀이 생기는 겁니다. 다이소 같은 곳에 가셔서 천원짜리 보풀 제거기로 자주 관리를 해주셔야 합니다. 특히 보풀은 천연 소재 물의 함량이 많을수록 심합니다. 폴리에스테르나 아크릴 등 화학섬유로 만든 저가의 니트는 보풀이 거의 없습니다. 지금까지 거꾸로 알고 계신 분들 많으실 겁니다.
아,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요. 구매한 니트가 살짝 타결돼 있죠. 그럴 땐 집에 스팀 다리미로 살살 열을 가하면서 원하는 곳에 살짝씩 늘려주시면 니트는 늘어납니다. 니트의 특성이 그렇습니다. 공장에서도 니트는 한 치수 크게 제작할 때 새로 짜는 것이 아니고 큰 가다에 니트를 입히고 그곳에 열을 가해 늘린답니다. 개인적으로 늘리다가 형태가 망가질 수도 있으니 살짝만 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이번에 블로그하품에서 엠스오 니트를 제작하여서 신상 올려놨습니다. 많은 구경들 오세요.